엔타로아둔 집행관, 날 풀어준 일에 진심으로 감사하고 싶소. 모든 신의 이름 앞에 아직 승리할 수 있어. 다크 템플러의 분노를 보여줄 때가 왔군. 제라툴, 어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가 싸워야 할 적에 대해 설명하게나.
그러지. 차행성에서 정신체를 제거했을 때 난 잠시 초월체의 정수와 접촉했네. 그 순간 내 머릿속에는 놈의 생각이 가득 찼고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던 일이 현실이 되었음을 알 수 있었네. 저그는 고대 젤나가에 의해 창조됐네. 우리 프로토스의 탄생에 기여했던 그들 손에 말이지. 하지만 초월체는 젤나가의 통제를 벗어날 만큼 성장했고 이제 스스로 젤나가가 시작했던 실험을 끝내려 하고 있네.
알겠나, 친구야. 우린 아이어뿐 아니라 모든 피조물을 위해 싸워야 하네. 우리가 적에게 패한다면 초월체가 온 행성계를 휘젓고 다니며 모든 생명체를 집어삼킬 거야. 이 광기를 끝내는 일은 우리 몫이네.
우리 병력은 저그의 하이브 클러스터를 공격하여 방어를 분산시키겠네. 놈들의 수가 적어지면 제라툴이 동료들과 잠입하여 정신체를 암살할 수 있을 거야. 아둔이 도와주신다면 정신체의 죽음이 초월체의 주의를 끌고 우린 놈을 직접 공격할 시간을 벌 수 있을 걸세.
두나 두이 이샤 수신 중.
응? 카르스 나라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카르스 나라다. 알 찾았나? 알 찾았나? 응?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명령은 신속하게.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응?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로아둔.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카르스 나라다. 알 찾았나? 카르스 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응?
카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카르스나라다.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둔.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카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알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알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그리하겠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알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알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 찾았나? 그리하겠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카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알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알 찾았나? 엔타라둔. 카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엔타라둔. 그리하겠다. 엔타라둔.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둔.
명령은?
이샤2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슴 나라다.
우리의 공물을 따르.
하겠다. 가슴 나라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내가 돌아왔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내가 돌아왔다. 신호 수신 중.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돌아왔다.
무슨 부탁인가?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사칼라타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명령 대기 중. 사칼라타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날 활용해라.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난
명령 입력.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날 활용해라.
도나
신호 수신 중. 날 활용해라.
가슴이
명령 입력. 명령 대기 중.
도나
칼라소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송신바람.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칼라소스. 송신바람.
무슨 부탁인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무슨 부탁인가? 사령관, 그대의 지시를. 사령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완료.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령 입력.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대기 중.
카사르네 템플라.
날 찾았나?
신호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신호 수신 중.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칼라소스. 알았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카르신 나라다. 그리하겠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응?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카스나라다.
명령 대기 중.
응? 잘 찾았나? 잘 찾았나? 엔타라든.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업그레이드 완료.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연구 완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응? 그리하겠다.
카사르네 템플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미네랄이 부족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
제라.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하겠다. 카르시는 알았다.
갈락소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송신바람. 갈락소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내가 돌아왔다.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슨 부탁인가?
전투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날 찾았나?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돌아왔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업그레이드 완료.
타오른다. 섬멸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부름에 응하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가오가라.
업그레이드 완료.
가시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생각은
섬멸하라.
칼라소스. 칼라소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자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날 찾았나?
송신바람. 칼라소스. 록타이.
전투가 날 부른다.
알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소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송신바람.
카사르네 템플라리.
이동 중. 명령 대기 중. 칼라소스.
카사르네 템플라리 교전 중입니다.
날 활용해라. 알았다. 이동 중. 너가수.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사르네 템플라리.
송신바람. 실행 중.
내 목숨을 라이어에.
실행 중. 내가 필요한가? 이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칼라소스. 너가술. 칼라소스. 너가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압도적인 힘으로 타오른다.
부름에 응한다. 카사르네 템플라리.
제거하라. 도라소카드.
이샤투.
중. 실행 중.
제라하. 부름에 응하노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집중하라. 합체가 완료되었다. 집중하라.
명령 대기 중.
박멸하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활용해라.
부름에 응하노라. 그리고 원하는 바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 길이 정의되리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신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인가. 키 같은 생각. 부름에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같은 생각. 그리 되리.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툴 원하는 바를 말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교전 중입니다.
날 찾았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찾았나? 카스나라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날 활용해라, 이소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
업그레이드 완료.
날 찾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명령입니다.
카스나라타.
내 생각은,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내 생각은, 히타. 죽음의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응? 이루어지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나라타. 응?